네, 천구십 회차 우리 황금손님들이 일 등 번호를 정말 잘 뽑아주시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 시청자 여러분 앞에 한번 여쭤볼 일을 약속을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김주연 황금손님, 천구십 회차 오십오억 일 등 주인공으로 당첨이 됐다.
네. 네. 네.
그 당첨금을 어디다 쓰실 것인지 시청자 여러분에게 약속 한번 해보시죠.
아우, 생각만 해도 이렇게 가슴이 벅차는데요. 저는 항상 생각해왔던 일인데 저 독거노인들 이렇게 보금자리 주택 마련하는데 조금 이렇게 삼분의 일은 쓰고 싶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삼분의 일은 이런 큰 행운을 가져다 준 우리 로또 트로트 방송국 세우는데 조금 이렇게 기부 좀 하고 싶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또 삼분의 일은 방송을 하는 사람으로서 어, 내가 노래를 멋진 노래를 받아서 노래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멋진 가수로 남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거를 한번 쓰고 싶습니다.
네. 우리 김주연 황금손님의 꿈이 꼭 이루어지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박선호황금손님, 우리 천구십 회차 일 등 오십오억 당첨금을 받았다. 어디다 쓰실 것입니까?
예, 생각만 해도 좋은데요.
<laughs>
저는 착한 일도 많이 안 했는데 내가 로또를 맞았어요.
네.
그런데 우리 저 여기 로또 방송 주차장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주차장 지은데 조금 보태고, 그리고 이제 나도 가수니까 어 제가 히트곡을 또 하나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네.
그러니까 좋은 곡을 받아서 아니 완전히 스타가 한번 되게 내 꿈이고, 그 나머지 좀 남았다 그러면 산속에 들어가서 <laughs> 자연인으로 살고 싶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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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예.
꼭 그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힘찬 박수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꼭 이루어질 겁니다. 네, 우리 김소원 황금손님께 여쭤볼게요.
네.
천구십 회차 일 등 당첨금 오십오억 주인공이 됐다.
네.
그 돈을 어디다 쓰실 것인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약속 한번 해보시죠.
아우, 정말 감동입니다. 감동.
네.
예, 저는 저도 아까 말씀했듯이 저도 불우 이웃 돕기.
네. 아.
예, 어려운 우리 주위에 너무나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저기 기부 삼분의 일 하고, 그다음에 우리 로또 트로트 방송에 삼분의 일 기부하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삼분의 일은 제가 이제 가수 활동하는데 어, 또 우리 또 주위에 또 어려운 가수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어, 네.
또 그분들 또 좀 도와주면서 예, 열심히 노래하면서 또 세계 여행도 하면서 멋지게 살 겁니다.
네. 네. 아, 네. 우리 황금손님들 소원과 꿈이 꼭 이루어질 겁니다. 우리 천사같이 이렇게 앉아있는 황금손님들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또 멋진 무대 한번 만들어드리고 또 일 등 번호 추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사랑에 빠져버렸어. 텅 빈 가슴에 불꽃 사랑은 꼭꼭 찍은 여자랍니다. 하루라도 못 보면 못 살 것 같은 당신 여자, 당신 여자, 당신 여자야. 하늘이 주신 인연이 아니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바로 당신, 당신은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사랑에 빠져버렸어. 텅 빈 가슴에 불꽃 사랑은 꼭꼭 찍은 여자랍니다. 하루라도 못 보면 못 살 것 같은 당신 여자, 당신 여자, 당신 여자야. 하늘이 주신 인연이 아니라 해도 당신만을 사랑할 거야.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바로 당신, 당신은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최고로 멋진 내 남자. 바로 당신, 당신은 내 남자. 바로 당신, 당신은 내 남자. 너는 짱이야. 누가 뭐래도 내 사랑 너는 짱이야. 너는 나를 보고 나는 너를 보며 눈빛으로 말을 했었지. 서로 힘들 때 서로 안아주고 그런 것이 나는 네가 좋아. 너는 나를 보고 짱이라고 그랬지. 나도 너를 짱이라고 그랬어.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갈 거야. 내 사랑 내 사랑 지켜줄 거야. 죽는 날까지 지켜줄 거야. 내 사랑 너는 짱이야. 너는 짱이야. 누가 뭐래도 내 사랑 너는 짱이야. 너는 나를 보고 나는 너를 보며 눈빛으로 말을 했었지. 서로 힘들 때 서로 안아주고 그런 것이 나는 네가 좋아. 너는 나를 보고 짱이라고 그랬지.
나도 너를 짱이라고 그랬어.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갈 거야. 내 사랑 내 사랑 지켜줄 거야. 죽는 날까지 지켜줄 거야. 내 사랑 너는 짱이야. 내 사랑 너는 짱이야. 너는 짱이야. 네, 우리 파란 천사들, 황금손님들, 너는 짱이야. 네, 천구십 회차는 정말 너는 짱이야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황금손을 한번 힘차게 흔들어 주세요. 네, 자, 이제 우리 로또 일 등 당첨 번호 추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예!
네. 네. 자, 천구십 회차 첫 번째 번호 기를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우! 네.
김주연 황금손 사십오 번 추첨해드렸습니다.
네, 오 번 건수가 오래간만에 나왔습니다. 사십오 번 추첨 번호. 자, 두 번째 갑니다. 하나, 둘, 셋. 우!
김주연 황금손 이 번을 추첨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에 노란 황금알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자, 예쁘게 예쁘게 무대에 놔주시고요. 자, 우리 박선호 황금손. 자, 세 번째 번호 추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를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오! 네.
삼십오 번.
네, 삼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끝번호 또 오 번 끝번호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자, 네 번째 번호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 네.
칠 번.
네, 칠 번, 칠 번을 추첨해 주셨습니다. 자, 멋진 번호 나왔습니다. 자, 이 번, 칠 번 멋진 번호 추첨이 됐습니다. 자, 운명에 달리는 번호 두 번호가 남았는데 다섯 번째 번호 우리 김소원 황금손님 자신 있으시죠?
네.
네, 기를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셋.
네.
김소원 황금손이 삼십이 번 추첨드렸습니다.
네, 끝번호 이 번을 또 추첨해 주셨습니다. 이 번, 삼십이 번이 나왔습니다. 이 번이 꼭 나올 때거든요. 천구십 회차가. 자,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 여섯 번째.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오, 또요.
네.
김소원 황금손이 삼십일 번 추첨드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삼십일 번.
네.
우리 천팔십구 회차 일 등 번호 이월수로 지금 또 추첨을 해주셨습니다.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가 이월수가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번호, 보너스 번호가 하나 남았습니다.
우리 이대령 씨께서 뽑아주시지.
이대령님께서
네, 육해공 해병 대림 가수 이대령이 멋진 보너스 번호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귀를 함께 넣어주시겠습니까?
네.
네, 둘, 셋!
둘, 셋. 나와라. 오, 일 번. 와.
네, 멋진 번호 일 번 번호가 보너스 번호로 제가 이대령 황금손이 뽑았습니다. 멋진 번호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 기대하고 계시니까 귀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번호를 한번 합창으로 불러볼까요?
네. 네.
예.
네, 첫 번째,
삼십오 번, 이 번, 삼십오 번, 칠 번, 삼십이 번, 삼십일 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보너스 번호
일 번.
네, 이 번호가 로또 트로트의 방송에서 일 등 번호가 나올 수 있도록 오십오억
대박!
대박!